안녕하세요. 이에스길 비뇨기과 원장 최민호입니다. 흔히 옛날에는 바세린, 파라핀 등 외성기에 허가받지 않는 재료를 넣은 이른바 이물질을 넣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. 결국 이러한 이물질은 본인의 몸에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물질은 가급적 증상이 없으실 때 제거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. 제거를 하는 방법은 주입된 이물질을 제거하는 방법, 또는 이물질을 포함한 피부를 절개하는 방법, 피부가 부족했을 경우 음낭 피판을 이용한 성형술 등 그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. 만일 잘못된 이물질을 넣으셨다면 병원에 오셔서 본인에게 어떤 방법으로 제거하는 게 좋을지 같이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